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인권 변호사 출신이라는 점을 강조하는 정치인입니다. 자, 사람이 먼저다. 민주당 늘 이 구호를 애용합니다. 그런데 오늘 오전 법무부에서 열린 한 행사의 사진 한 장이 지금 온 국민들을 분노의 도가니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자, 법무부 차관이 야외에서 공개 브리핑을 합니다. 비가 내립니다. 그 뒤에 법무부 직원으로 보이는 한 남성이 정장 차림에 무릎을 꿇고 우산을 차관에게 씌워주고 있습니다. 십여 분 동안 이 광경은 계속됩니다. 오늘 방, 이 언론사 유튜브 등을 통해서 생방송 중계된 장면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 장면을 못 본 사람들도 이 사진만 보면 다 알 수 있습니다. 저 법무부 직원은 무슨 죄를, 무슨 잘못을 지었길래 저렇게 무릎을 꿇고 차관 비가 맞지 않도록 우산을 들고 십 분 동안, 약 십 분 동안 저렇게 꿇어 앉아 있어야 했을까? 얼마나 중요한 발언을 법무부 차관이 하길래 저 법무부 차, 이 직원은 저렇게 고개를 숙이고 무릎을 꿇고 정장 차림에 빗속에 앉아 있어야 했을까? 정말 이거는 인권 유린, 인권 탄압 이런 장면이 대한민국의 망신입니다. 이게 문재인 정권의 정체입니다. 자, 탈레반 보복을 피해 국내에 입국한 아프가니스탄 국적자들을 지원하는 방안을 발표한 사람은 강성국 법무부 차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 행사가 열리는 장소에 비가 왔습니다. 십 분이 넘게 이어진 브리핑 내내 법무부 직원으로 보이는 한 남성이 강 차관 뒤에서 무릎을 꿇고 우산을 씌워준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정말 이게 문재인 정권의 인권 현장입니다. 사람이 먼저라는 민주당 정부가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자, 오늘 오전 충북 진천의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에서 한국협력 아프간인 이 정착 지원 관련 브리핑을 강 차관이 했습니다. 이곳은 아프가니스탄 현지에서 한국 정부를 도왔던 아프가니스탄인과 가족들이 임시로 묵는 숙소입니다. 마스크를 쓴 강 차관은 노란색 이 민방위복을 입고 연단에 섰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는 한 직원이 고개를 숙인 채 무릎을 꿇고 정장 차림인데 우산을 들고 있었습니다. 자, 이 사진을 보면요, 자, 방송사 카메라가 포착했는데 그 강차관 뒤에 법무부 직원이 얼굴이 보이면 안 될까? 그림을 좋게 하기 위해서 아마 이 자세를 낮추고 무릎을 꿇은 것으로 추측됩니다만 이 장면이 십 분 이상 지속됐습니다. 강 차관은 인간에 대한 예우를 모릅니까? 뒤에 부하 직원이 이렇게 무릎 꿇고 우산을 들고 있는데 이렇게 십여 분 동안 브리핑을 할 용기가 났습니까? 이게 그렇게 중요합니까? 아무튼 이 인간들, 정말 문재인 정권의 인간들이 하는 짓을 보면 자기들은 마치 무슨 인권을 옹호하고 무슨 뭐 불의에 투쟁하고 하는 것처럼 하지만 뒤로 호박씨 까고 불공정 정의를 짓밟아버리고 자기들은 부정부패 다 하고 그런 게 아닌가 의심이 됩니다. 하는 말하고 하는 행동이 어쩜 이렇게 다릅니까? 이 한 장의 사진 지금 전국의 국민들을 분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까? 자, 그리고 법무부 차관입니다. 이 사람은 누굴까요? 추미애 장관이 지난해 칠월 법무부 법무실장으로 스카우트했습니다. 원래는 판사 출신 변호사입니다. 자, 그리고 박범계 장관이 이용구 차관, 전 차관 택시기사 폭행으로 물의를 빚고 지금 이 재판을 받아야 될 운명일지도 모릅니다. 그런 이용구 전 차관 후임으로 박범계 장관 추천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을 임명합니까? 법무부 차관에. 맨 처음 법무부 법무실장으로 들여온 사람은 추미애 전 장관이었습니다. 추미애, 박범계, 문재인, 어떤 이미지가 떠오릅니까? 추미애 정말 오만하고 어우 기자들한테 막 욕설을 퍼붓고 쌍욕을 하고 무섭습니다. 좀. 아우, 박범계 뭐 학교 시절에 폭행 좀 했나 보죠. 폭행 연루 서클에 있었다고 하기도 하고 중퇴했다고 하기도 하고 그 뒤에도 폭행 논란이 계속이었습니다. 지금 폭행 논란, 폭행죄로 지금 재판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문재인 정부는 인권 인권 하면서 법무부에 이런 사람들을 장관으로 갖다 앉히고 또 이런 사람들은 이런 강성국 같은 사람을 차관으로 추천해서 문재인 대통령도 어 그래 강성국이 좋네 임명 이렇게 한 겁니까? 정말 이 사진은 눈 뜨고 볼 수가 없습니다. 아, 정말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데 직원은 무릎 꿇고 우산 들고 있고 벌쓰고 있고 앞에서 보무도당당하게 브리핑을 하는 차관은 무슨 배짱입니까? 자, 이게 인권, 인권 대통령이라는 사람 아래에 있는 일입니다. 자, 진천에는 오늘 시간당 십 밀리미터 안팎의 꽤 많은 비가 내렸다고 합니다. 강 차관의 발언은 브리핑에서만 십 분 이상 걸렸는데 이 시간 내내 법무부의 한 직원이 강 차관 뒤에서 아스팔트 바닥에 무릎을 꿇고 양손으로 우산을 받쳐 올려 강 차관이 비를 맞지 않도록 했습니다. 손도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우산을 갖다가 십여 분 동안 들고, 어우, 정말 이 사진을 보니까 분통이 터집니다.
이 모습이 언론사 유튜브 생중계 등을 통해 보도되면서 시청자 비판이 쏟아졌다고 합니다. 차관이 쌍전이냐, 우산도 혼자 못 드는가, 실내에서 발표해도 될 텐데 왜 굳이 밖에서 쇼를 하느냐, 저 사람 부모가 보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이게 지금 문재인 정권의 실체입니다. 저래놓고 무슨 인권 타령이냐. 이 사람들은 자기들 인권만 중요합니다. 조국의 인권만 중요하고 조국 아내 정경심의 인권만 중요하고 딸의 인권만 중요하고, 이런 게 지금 문재인 정권의 정체란 말입니까? 이 사진 한 장이 아마 문재인 정권을 무너뜨릴 겁니다. 두고 보십시오. 자, 박범계 법무부 장관은 전날 기자회견에서 인급을, 인권을 언급했습니다. 구출작전과 관련해서 이로써 우리는 민주주의와 인권이라는 보편적 가치 옹호를 위해 팔을 걷어붙이는 국제대열의 한 축이 되었다. 인권, 민주주의 말하면서 언론 탄압하고 어? 인권 이야기하면서 지금 뒤에서 무릎 꿇고 벌쓰게 하고 있습니다. 이걸 지금 본 외국 국제대열의 한 축이 되었다? 국제대열 어느 나라가 지금 이렇게 뒤에서 직원이 무릎 꿇고 우산 들고 있습니까? 영국이 그렇습니까? 미국이 그렇습니까? 호주가 그렇습니까? 아무튼 이 인간들 입만 열면 인권, 인권, 민주주의 하면서 뒤로는 호박지 다 까고 있습니다. 법무부 대변인의 해명도 웃깁니다. 방송용 카메라가 앞에 있어 보좌진이 눈에 띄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 이런 장면이 연출된 것 같아. 지시나 지침에 따른 행동은 전혀 아니다. 지시나 지침에 따른 행동이 전혀 아니다. 이걸 보면서 지금 이런 말밖에 못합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죄가 없다. 무릎 꿇고 우산 든 저 법무부 직원이 죄인이야. 저 직원이 시키지도 않은 짓을 시키지도 않은 짓을 했어. 왜 무리를 빚는 거야? 어, 이 직원이 이러다가 징계받는 거 아닙니까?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그러면서 질의응답 시간에는 부대변인이 우산을 받친 것으로 안다. 권내건 부부장검사라고 합니다. 권내건 부장검사도 무릎 꿇고 우산 들었습니까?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아무튼 이걸 보면 지금 문재인 정권의 인권 유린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이 한 장의 사진이 그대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